무릎, 팔꿈치, 발가락 아이싱을 위한 젤 슬리브 핫팩 비교 영상입니다. 넥스케어, 셀버린, 헤임타, 필통 제품을 살펴보며 장단점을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시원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아이싱 발가락 찜질팩으로 건강한 발 관리를 시작하세요. 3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발 관리를 위한 특별한 기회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함과 따뜻함을 모두 무릎과 팔꿈치를 위한 냉찜질, 온찜질 젤 슬리브가 있어요. 22,900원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싱 젤 슬리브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. 3위입니다. 넥스케어 냉온 찜질팩 컴포트 2개. 아이싱 젤 슬리브로 시원함과 따뜻함을 모두 누리세요. 14,000원의 편안함을 더해주는 찜질팩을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위한 선택. 2위입니다. 헤임타 러닝 마라톤 무릎 찜질팩 놀라운 53% 할인 혜택으로 만나요. 온찜질과 냉찜질을 한 번에 리커버리 아이싱 젤 슬리브로 더욱 건강하게 32,000원의 최고의 가치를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무릎, 팔꿈치 통증 완화에 탁월한 셀버린 젤 슬리브. 냉찜질과 온찜질 기능으로 마라톤, 러닝, 크로스핏 등 활동적인 당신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.